넣으면 또 이기는 거고.
뭐 이미 이겼지. <laughs> 아, 저기 아, 안 들어갈까봐.
그렇나? 안 들어갈 수도 있죠.
Nice.
오!
오! 일부러 일부러 켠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아, 아, 하하.
이런 게 필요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전반.
뭐?
샷.
우와, 옷 짧고.
오, 이거다, 이거, 이거.
통과겠지?
돌아! 오, 좋아. 좋아요, 이거.
우와, 대박샷이다, 이건. 말도 안 돼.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올라간다.
아예 못 쳤네.
못 쳤네. 팀을 위해서 안전한 방법으로.
그래. 역시 잘.
야.
굴러가. 조금 짧았고. Nice. 오, nice. 아이, 아이, 뒷땅. Nice.
좋아요.
오오오오.
우와.
오.
아, 정말 잘 쳤다.
와, 잘 쳤어요.
나이스 보기.
Nice, nice 보기.
아이고, 이거 아웃.
오케이?
뭔데?
오케이, 너 아니.
뭔데?
아, 까비.
아까비. Nice.
Good shot. Second shot. 오케이, 샷. 와.
야, 글로 휘면 안 된다.
이거 턱에 안 맞을라나요?
당연하죠.
오케이. <laughs> 당연하다고 합니다, 또. 아, 겨우 살기 위해서 <laughs> 번트 쳤습니다, 번트.
괜찮아요.
아, 잘 맞았다. 깔끔하다.
오, nice. 파? 파? Nice 파. 오, 이걸 붙이시네요.
아, 너무 쉽게 이겨버리네.
저 파퍼신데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아우, 이거 뭔가요? 형편없네, 형편없어.
어, 파, 파.
오케이.
오케이입니까 이거?
오케이래요. 빨리 받아. 자, 일단 뭐 한타 우리 따라잡지 않을까요?
이거 뭐 못 놓쳐 이거 정도, 정도면 넣으면 뭐 씨.
아니 이게 다 이게 기본을
아,
저 꼭 옮기셔, 옮기셔도 돼요.
핑계 그만 대세요. 짧아.
아, 이겼다. 따라잡았다.
자, 하나 따라잡고.
게임은 즐기고 있고요. 내기는 자연히 따라오는 거죠.
오케이.
근데 오늘 식당 안 하면 어떻게 해요?
반박불가다, 반박불가.
식당 안 하면 어떻게 하지?
식당 안 하면 진 사람 집에 가서 먹어야죠.
그럴까? 제, 제 가까운데 여기.
진 사람 집에서.
자, 넘어갔다 이거.
오, Good shot.
샷.
와.
자, 이거 물 빠지겠다.
이양 감기 더 해라, 더 해라, 더 해라, 더 해라, 더 해라.
빠졌다 이거.
오, 살았어.
와,
<laughs> Nice.
야, 뭔가 오늘 되는 날이네.
저게 안 빠진다고?
우와. 워낙 멀리 갔어, 워낙.
그건 그래.
와, 말도 안 돼.
야야야야야.
어이구, 이거.
오케이, second shot. 이거 올려야 됩니다, 이거. 샷! 좋다. 조금 오른쪽인가? 괜찮아.
뒷바람. 어휴, 못생겼네. 진짜네.
Good shot. 오, 꽂았다.
와, 정타, 정타.
오, nice.
어, 그럼 파펫?
네?
파 좀 합시다.
세 번째 샷. 오케이. 올라왔고. 좋아.
오, 좋았어, 좋았어. 오, 블루치.
어, 일단 잘 쳤고.
오, 됐습니다.
어, 퍼터요?
버디 펫이라고 하죠.
아, 퍼터? 짧아. <laughs> 퍼터 치더니 실패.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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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야지.
오케이.
거의 거의 직선이다 거의. 뭐야?
오!
어, 야야야.
땡겼구나.
뭐 넣어야 되는 거요? 어우, 사장님 파퍼. 부담 갖지 마시고.
부담 좀 가지세요.
부담 가져줘야지.
어차, 어차피 three up.
부담 좀.
이거 못하면 백만 불 날라가요, 백만 불.
백만 불? Nice par!
아,
Nice par! Four, four!
아.
Four! 아, 저 때문에 이거 첫 홀이야.
자, 배판 콜. 배판 콜. 배판 콜.
끝날 것 같아.
배판 안 하면 이거 이거 뭐 끝나게 생겼어요 지금 이거.
계속 배판합시다.
계속 배, 어, 지금부터 배판.
오, 대박.
Wow.
자,
Wow. 오우야. 이야, 야.
아, 뭐야?
아, 뭐야.
오.
Two on 도전. 맨날 도전만 하고 올린 적은 없습니다 아직. 와, 그렇지만 오른쪽 안전하게.
올라갔어요?
아니요, 택도 없어요.
없어 없어?
택도 없어.
Oh my God.
어디 갔어?
이거 아니야? 왜 거꾸로요?
오, 이거 뭐죠? 완전 잘못 쳤네.
Nice, nice, nice. 아.
아, 오케이.
이거 들어왔네, 이거 들어왔네. 그것도 아, 아까비. 오, nice.
Nice.
더블 보기 파? 어, 진짜 <laughs> 그냥 불렀는데.
자,
오!
죽었다. 드디어 나왔네요.
아하, 좋다. 탑볼이지만 잘 갔다.
Good shot.
우와! 이야, 핀발.
짧아. 오, 소리 좋고. 오, nice. 오.
아이고.
Good shot, good shot.
좋아요.
음.
이것도, 이것도 들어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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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세다 세다.
야, 어떻게 이거. <laughs> 이거 엄청 큰 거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볼보기?
오,
오, 야.
어, 샷.
Good shot. 오, 물. 저도 그냥 구 번 쳐야 되는데 칠 번으로 친 거예요. 같은 상황이에요.
하지 않았나?
아, 없어요. 그, 그렇게 빨리 지나갔는데.
빨리 치란 소리지?
예, 빨리 치세요.
아이고.
Nice. 오, 벙커. 조금 짧은 듯. 자, 세 번째 샷. 조금 길었고. 세다.
어, 이거 봐, 신나고 있잖아.
Sit, sit.
섹시.
튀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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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Nice. 어이가 씨.
어, 몰라, 몰라, 몰라.
쉬질 않네.
계속 가, 계속 가. 대백판.
베베판이면 네 개짜리인가요?
예.
야야.
어. 괜찮아요.
아, 오케이.
Win, win.
야, 그거 안 윈다 거기서도.
와.
그거 이거 들어와서 보기 아니에요?
오케이.
아니, 더블이 더블. 들어갔어.
백장이 뭐예요?
저 이거 더블이에요.
아, 이겼네.
음.
자, 일단
음.
저렇게 너무 타잖아.
네? 그렇죠.
Nice par, nice par. 어려운 홀에서.
멋쟁이.
아까 그거 넣었어야지. 아까 그런 거. 나한테 하나 하나 따라가 하나.
자, 방금 베베판 먹고 네 개짜리 먹어서 다시 one up으로 바뀌었고.
One down 이 소리가.
아, 우리가 아직 one down이고 이쪽이 아직 one up. 어.
아이, 간만에 미소가 생겼네.
아, Good shot.
샤.
오씨야.
Good.
샷.
Nice shot.
오른쪽 벙커 벙커. Nice. 아, 진흙 약해. 어, 어이구, 뭐죠 이거? 아이고, 또다시 벙커. 급격하게 무너집니다 지금. 오, <laughs> 툭 쳤는데 들어갔어.
뭐예요? 보기?
저 더블이야, 더블. 오케이. 음.
양파.
Nice. 아.
감사합니다. 이 분.
이 분. 자, 결국 마지막 홀.
Nice. 어, 이 마지막 거 이 분이에요?
네.
오.
억지 이 분이죠, 억지 이 분.
Good shot!
오,
와, 이거다.
아, 이거 완전.
야.
이거 숏컷.
대박, 대박.
야, 이거는
제대로.
Nice.
nice, nice.
이야.
야.
Good shot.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돌아와.
오? Good shot.
오, 이거
괜찮아, 괜찮아.
가봐야겠는데요? <laughs> 가봐야겠는데요? 몇 야드죠?
백오십칠?
백오십칠. 어, 이거 약간 shank. 샷! 좋다 이거. Nice on. 오케이. 조금 짧은데 괜찮아요. 우리가 유리해. 우리 네 명 다 그린에 못 올렸고, 이거 누가 third shot 올려서 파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나겠습니다. 오, 조, 짧다.
짧다.
어, 짧았고.
짧아.
Nice.
야.
스쳤고. 세 번째 샷.
오, 낮게 낮게 sit sit. 그만 그만 가.
야, 붙었다.
와. 와.
Nice. 이거 오케이 안 좋아요?
아, 오늘 오늘 좀 이상한데? 어? 그렇게 멈추라고 얘기했는데 와, 저렇게 붙여버리네. 이것도 좋아. 수고 세다. 어이구! 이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 네 거만, 네 거만 여기.
제 거는 원래 다치는 거예요?
어, 그치. 죄송합니다.
들어가! 들어가!
오! 와, 이거 떨린다.
어?
아, 한 명, 한 명 보내고.
아,
야, 하셔야죠. 원고.
먼저 치세요.
내가 먼저 치라고?
원고 먼저 가야지.
에?
아, 이거.
Nice, nice. 이야, 그걸 해야 된다.
아, 꽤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넣은 거 아닌가?
아니, 못 넣을 수도 있어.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자, 우리 화이팅. 자,
아니, 뜨라고 이거?
알았어.
네, 노면은 그거 할까요? 그 페널티 펫 해가지고.
페널티 펫?
어.
<laughs> 결정 날 때까지.
결정. 아, 여기서 이제 다시 하는 거지. 아, 뒤에.
이거, 이거 뭐 못 넣을 수도 있어요. 왜 이렇게 자만하는 거죠?
한 손으로 할까, 한 손으로?
와, 한 손으로 하, 어, 한 손으로 하세요.
백차장님 계셔가지고 예의를 지켜야.
아,
아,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야, 결국 이렇게 운이 좋게.
잘 쳤습니다.
<laughs>
운이 좋게.
아, 잘 쳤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잠깐 오늘 그럼 비긴 건가요?
아니, 왜 퍼팅이라서.
이거 퍼팅이라서? 페널티 컷?
네.
아, 콜?
콜?
아, 조금 봐야지.
이 미터, 이 미터.
그냥 이쯤.
아, 페널티 컷 카메라 고정하고 넣는 거야.
예. 네. 오케이. 먼저 자리를 먼저 정하죠.
좀 라이가 있는 대로 해야 되지 않을까?
오케이, 거기서 여기까지 치는 걸로 하는 걸로 하죠.
여기서 일로?
예, 거기 티로 하나 꽂아 두세요.
처음 치는 사람 불리하잖아.
그러니까 그 가위바위보로 순서 해야죠.
알았어. 이거 튕겨가지고 순서.
그렇지.
백 차장님.
어, 나도 간 거야?
여기 이렇게 도는 거야, 이렇게.
네.
아, 놓고 치는 거야.
처음 친 게
옆에 놓고 치세요, 그냥. 거기다 계속 고정해야 되니까.
예.
네. 안 돼!
오, 아, 와, 까비.
오! 아, 라이 못 봤네. 아.
어, 탈락.
오!
오케이.
아니네.
오, 봤어?
홀아웃, 홀아웃. 아이, 세다, 세다.
오.
자, 마지막.
그러면 천만 불.
일단 친 다음에 얘기할게요.
아깝게 넣어주세요.
못 넣으면, 못 넣으면 저기.
아, lie가 감이 안 잡히네.
자, 플레이오프 가나?
아!
그렇지, 플레이오프.
<laughs> 오케이. 다음 다음 거는
어디? 다음.
다음 번 이거 아, 다시 다시 튕겨 다시.
다, 다 다시 튕기죠.
아, 지금 튕긴 거예요?
예.
아.
자, second round.
저쪽, 저쪽,
아씨, 저부터인가요?
공정해, 공정해.
공정해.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 오케이.
나이스. 자, 일단 밥 먹을, 밥 먹을 수 있다, 이제.
에이, 라인 밟지 마, 라인 밟지 마. 왜 밟아?
아, 또 눈치챘네.
뭐야?
오, 이것도 들어갔다.
짜증나.
어.
짜증나.
자, 둘, 둘 중에 한 명, 둘 중에 한 명.
아, 너무 쉬워졌다.
예.
아,
자, 그럼 이제 두 명이 올라가는 거예요.
존짱이야, 존짱.
몇 컵 봤어요, 몇 컵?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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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그대로 쳐요.
안 가르쳐 줄 수가 없잖아. 거기서 봤을 때 왼쪽 한 컵.
아, 그럼 이걸 해야지.
나는 두 컵 봤는데. 아! 잠깐 넣어야, 이거 넣, 넣어야 돼.
개똥이.
아, 이거 완전
아, 왜 이러세요, 다들?
<laughs> 지금 부담 부담감이.
오, 이거 튀기다.
야, 지났어, 지났어. 이겼다.
자, 아니요, 이제 이 대 이 대 일 아닌가?
야, 정말.
이 대 일?
어?
이 대 일?
뭐 이래? <laughs> 끝난 거 아니야?
저, 저 혼자 삼고 둘이 남았으니까 이제 또 해야죠.
아, 팀 힘승 질렀습니다.
아니야, 팀, 팀장인데 뭘, 씨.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고생했어.
잘했는데, 아. 뭐 두 명이 다 넣냐, 이게.
그러니까.